안녕하세요. 이민창TV입니다. 이 시간은 바둑기사 이세돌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세돌 씨 사주 풀이에 앞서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세돌 씨는 금년 우리 나이로 38세입니다. 계해년 갑인월 기축일 갑자시, 시는 제가 자시로 추정을 했습니다. 이 사주를 보면은 사주가 오행 중에 수, 목, 수, 목, 토 이렇게만 있습니다. 일단 화가 사주에 없다. 화가 사주에 없기 때문에 화는 여름 기운입니다. 뜨겁게 열정적으로 땀을 뻘뻘 흘리면서 하는, 적극적으로 뭐 결실은 차후 문제고 일단은 왕성하게 활동을 하는 겁니다. 그런 면이 없습니다. 좀 열정이랄까, 정열은 조금 뭔가 모르게 좀 약한 듯 보이고, 왜 그러냐면 사주가 조금 화가 없으니까 음성적입니다. 그러니까 적극성, 남 보기에도 약간 적성이 좀 없어 보인다, 이런 면이 있습니다. 또 금이 없습니다. 그럼 금이라는 게 어떤 정해진 틀, 원리 원칙 이런 건데 그런 걸 싫어합니다. 없으니까. 그것이 어떤 결단과 뭐 이런 걸 가져오는 건데, 그래서 결단력이 좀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런가 하면 또 사주의 특이한 점이 사주가 다 이 간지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간지동이란 말은 천간과 지지가 오행이 같다는 얘기입니다. 계해, 수, 수 이렇게 되어 있죠. 천간도 수, 지지도 수 이렇게. 월도 보면은 갑목, 임목, 일도 보면은 기토, 축토 이렇게 같은 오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하늘의 뜻이 땅의 뜻으로 그대로 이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마음먹은 일을 꼭 해내는 어떤 능력자를 암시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에너지가 아주 강력합니다. 예. 그래서 사주에 이렇게 간조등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은 능력적인 측면에서는 좋습니다. 다만 이것이 해당 육친에는 조금 불미할 수 있어요. 뭐 갈등이라든지 어떤 불화든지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그런 점이 있습니다. 자, 이 사주에 보면은 그 간지동 중에서도 특히 일주가 간지동이면은 눈여겨 우리가 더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사주가 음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기토도 음이고 축토도 음이고, 그러니까 활동성이 좀 약하고 조용한 편입니다. 이런 사람은 왜 그러냐면은 이게 축토라는 자체가 어둡고 춥고 상당히 그 위축된 인자거든요. 왜냐하면 겨울에는 모든 것을 오행의 기운을 복원하고 있는 시기고, 복원하기 위해서는 모든 걸 차곡차곡 접어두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뭘 행동을 하려고 해도 함부로 나서지 않죠. 왜 그러냐면 차곡차곡 접어놨던 걸 펴는 데는 시간이 걸리고 뜸을 들여야 돼요. 그래서 동작이 좀 뜨고 느린 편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 속에 딱 감추고 오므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펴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알면서도 말을 잘 안 하고 하는데, 사실은 기축의 기토는 입이 이렇게 두 개나 열려 있기 때문에 말을 잘합니다. 그래서 말 잘하는 뭐 중개, 변호, 뭐 이렇게 예능 이런 쪽으로도 잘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축일주는 이렇게 아주 차곡차곡 접어둔 이런 일주는 그런 기운이 강한, 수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상당히 어떤 전문적인 어떤 이런 일을 남에게 가르치는 쪽이 좋습니다. 뭐 교사를 한다든지 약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 목사가 된다든지 이런 것이 잘 맞습니다. 그런 게 말도 또 잘하고요. 그리고 이 사주에 격을 보면은 월지 인중에 갑목이 투관했으니까 이게 갑목이 정관입니다. 그래서 정관이 투관했기 때문에 정관 격용신이 됩니다. 이게 정관이 용신이고요.
이 정관격을 생해주는 임수계수는 격상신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병화정화는 격구신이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자 나중에 운을 볼 적에 상당히 중요하게 우리가 선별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정관격에 해당되기 때문에 정관격은 원래 기존의 틀 중에서도 아주 정형된 틀, 이런 것을 그대로 지지하고 수용하고 그걸 통해서 어떻게 내 지위와 자리를 얻겠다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정해진 시스템을 잘 순용하는 편이고요. 이 정관격이 사람들은 대체로 명예욕이 강합니다. 근데 이게 정관격이 성격이 되면은 이게 공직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 성격이 되려면은 정관격은 관인상생하는 병정을 만나야 돼요. 그리고 이 사주는 병정, 관인상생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정관격임에도 불구하고 공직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관이 이렇게 걸록을 두고 투출했음에도 불구하고 공직으로 나가지 못하는 것은 화 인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화 인성이 있었다면 어떤 단체나 조직, 단체, 기관에 소속되어서 그 시스템에서 자기의 지위와 어떤 권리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업종을 나아가지만은 이 사주는 병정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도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생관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는 어떤 분야에 자기가 전문 능력 기술을 발휘해서 자기의 자체의 어떤 프리랜서가 되는 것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에 인이 없고 병정이 없고 재가 이렇게 계수가 이렇게 계수 자수가 있으니까 재생관이 되기 때문에 바둑 프로 기사가 된 것입니다. 아니면은 이 사주는 만약에 이 사주 운명이라는 게 모든 이 사주가 다 바둑 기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왜 이세돌 씨는 바둑 기사가 되느냐, 이 부분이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인데, 보통 만약에 바둑 기사가 안 됐다면 이 사주는 대체로 토목, 건축, 건축가, 토목 설계, 주로 그 설계, 건축, 토목 이런 쪽으로 나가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뭘 설계하고 건축하고 집을 짓고 집을 세우고 뭐 이런 겁니다. 교육을 하거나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이 바둑기사라고 한 거는 아니면은 바둑기사도 우리가 바둑을 우리가 집을 짓는다 이라죠. 자기 집을 짓고 또 상대의 집을 허물고 이렇게, 이건 바둑판 위에서 매나 토목 공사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이제 조기교육에서 나타나는데, 이게 이제 부친의 영향입니다. 만약에 이세돌씨 이 사주가 바둑기사가 안 됐으면은 건축가, 집 짓는 거 뭐 이렇게 토목 설계하는 쪽으로 갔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인생이 확 바뀐 것은 부친의 영향인데요. 사주 원국에 보면은 그 계해년의 계수가 이게 부친입니다. 이게 이 사주의 용신입니다. 오행용신이죠. 육친을 볼 때는 오행용신을 봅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부친인데, 이 부친이 내 인생의 격을 살려주고 있는 겁니다. 말하자면 내 갈 격을 이 부친이 바둑 가도록 했단 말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이 부친이 끊임없이 수생목 하면서 이 갑목 이걸 설계하도록 했는데, 이 부친이 연주에 있기 때문에 인연이 짧습니다. 그래서 부친이 사실 어렸을 적에 부친이 돌아가십니다. 이게 그때가 뭐 95년, 97년도인가 그때 무인년인가 그런데, 그때 무자가 들어와서 계수 부친을 아주 합해 가지고 가져가 버립니다. 이렇게 하면서 해수는 인목에 수생목을 해서 뿌리가 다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부친이 날아가 버리는데, 이 부친이 용신이기 때문에 이 부친이 내 용신이, 오행용신이 끊임없이 격용신을 갖다가 상생을 해주기 때문에 오늘날 이세돌씨가 있는데, 부친이 그 당시에 원래 이 바둑의 아마 5단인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부친은 이세돌씨를 바둑기사로 하면 자신의 그 어떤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세돌씨를 다 살 때부터 이 바둑을 가르칩니다. 본인이 직접 그렇게 해서 심지어 일 나가기 전에 이세돌씨한테 그 바둑의 사활 문제를 숙제를 내주고 항상 그 점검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훈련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가 좀 들어가는 이제 이게 아버지를 떠나서 서울로 이제 상경을 했지만은 어쨌든 이 부친이 이세돌 씨를 오늘날 바둑기사로 키우는 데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래서 같은 사주라도 부모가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 따라서 바둑기사로 가느냐 아니면은 그냥 평범한 어떤 그 집 짓는 이렇게 건축가로 가느냐, 이 차이가 이 사주를 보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세돌 씨는 이 사주가 참으로 아버지의 덕이 큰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사주의 계해가 이게 용신이죠. 또 갑인 월주 자체가 이게 부모 형제궁인데 이게 희신궁입니다. 용의 궁이다 말입니다. 이러니까 부모 형제 덕을 많이 입게 돼 있어요. 그리고 형제들이 다 잘 됐어요. 부모가 원래 이세돌 씨 아버지는 학교 교사를 하고 뭐 이런 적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아버지를 잘 만났어요. 그리고 또 운이 만약에 이세돌 씨가 어렸을 적에 조기교육으로 바둑을 가르치지 않았더라면은 정상적으로 갔다면 이건 나중에 물론 공직은 못 가지만은 구조가 이거는 건축 집 짓는 이런 설계, 건축 설계 쪽으로 빠졌어요. 그랬으면 그냥 평범한 직장인인데 이게 기가 막히게 아무리 좋은 운도 어렸을 때 조기교육에서 놓쳐버리면은 이건 허탕인데, 계축 임자 이게 용신 운이잖아요. 임계가 이게 격용신이다 말이에요. 격용신. 격용신인데 격용이다 말이야. 용신은 가버리지만은 상신으로서 임계가 격용이다 말이야. 그리고 지지에 해자축 이게 수가 다 오행용신이다 말이야. 천간지지가 다 용으로 다 이렇게 구비가 되니까 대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적에 계축대운에 벌써 바둑 5세에 입문해 가지고 이 당시에 벌써 뭐 그 당시에 그 최고인 이창호, 왜냐면 계축대운에 해자축 이렇게 수국을 이루면서 아주 이창호 구단을 물리쳐가 뭐 연전연승을 하면서 바둑계를 완전히 이제 제패를 해버렸어요. 왜냐면 이 계축이라는 게 백호대살인데 이게 에너지가 강력한 에너지가 내한테 희신으로 용으로 작용하니까 이 에너지를 내가 고스란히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물 이창호 구단을 물리치면서 바둑계를 새로운 편도를 형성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계축대운을 이렇게 보내고요. 임자대운에 와가는 임자대운도 역시 황금이죠. 이 대운에서도 역시 수, 천간의 임수, 격용이죠. 자수 또 오행용신이죠. 이렇게 하니까 대박을 한 거죠. 그래서 이때는 그냥 뭐 아주 뭐 거의 세계까지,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뭐 일본에 가가지고 후지스벤가 그 배에 가가지고 세계대회도 우승하고 뭐 이렇게 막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물론 중간에 뭐 세운이 나쁠 적에 뭐 그때도 뭐 계민년인가 이럴 때는 용신이 또 입묘를 하니까, 용신이 입묘를 하니까 또 그 용신이 문이 닫혀 버리죠. 미가 오면은 계수도 입묘를 해버리죠. 갑인도 입묘를, 갑도 입묘를 해버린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그 당시에 또 이창호에게 또 한번 패했다가 뭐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어쨌든 바둑계를 평정했어요. 이렇게 해서 했던 인지도와 어떤 명예는 최상으로 끌어올려집니다. 임자대운에 와가지고는. 그리고 신해 대운에 오면은 이때는 아주 거의 이제 신해 대운이 이게 이제 식신 운이고, 그 다음에 해수가 식신생재가 되잖아요. 식신생재가 되니까 이제 식신생재는 내 활동을 해서 돈을 거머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해 대운이 이제 29세부터 해가지고 38세 사이인데, 이 대운에는 거의 돈을 엄청 벌어요. 하면 대회하면 우승하면은 뭐 7억씩, 뭐 심지어 중국에서는 뭐 90m까지 뭐 이렇게 상금을 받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이제 돈도 들어오고 그렇게 했어요. 지금 문제는 신해 대운 끄트말에 경술대운 초입에 이렇게 되죠. 예, 이게 이제 걸쳐 있는데, 올해가 이제 38세인데요. 올해 내년 이제 경술대운은, 신해 대운은 뭐 다 갔고요. 이제 경술대운은 사실 격도 용이 못 됩니다. 그리고 술 저것도 지지의 오행도 용이 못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축술형도 일어나고 인술화국을 이루면서 이게 화극금하면서 활동도 위축되고 축술형이 되면서 상당히 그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본인의 신상에 건강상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건강 이상이 막 생기고 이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앞으로 이세돌 씨가 직면할 앞으로 닥칠 문제단 말이에요.
우선은 올해 정도도 뭐 크게 문제 안 돼요. 왜냐면 지지에 오행용신이 자수고 뭐 축토도 뭐 그렇고 괜찮고, 또 뭐 그 다음에 쭉 뭐 대운 세운도 보면은 그런 대로 괜찮아요. 오행용으로 이렇게 흘러가지고 하는데, 어쨌든 40대 중반쯤 가면은 40대 초입에 중반쯤 되겠네요. 그때쯤 술운에 들어가면은 40대 중반쯤부터는 예를 들어서 뭐 병오, 을사, 2026년, 7년, 8년 이런 데 들어가면은 상당히 건강관리라든지 이런 걸 잘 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튼 바둑계에 최고의 그 어떤 우승을 했던 이세돌씨 사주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특히 조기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러고 진로는 가정교육의 영향에 따라서 같은 사주라 하더라도 이렇게 여러 갈래로 갈라질 수 있다는 걸 한번 짚어봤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봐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